고난주간 여섯째 날 토요일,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 66절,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하소서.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모든 민족, 모든 나라를 다 사랑하십니다. 특별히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 한 사람을 귀하게 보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시는 동안 가장 비천한 자의 신분으로 살게 하시고 최후에는 가장 무거운 죄를 진 자와 함께 큰 죄인의 신분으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죽게 하셨고 죄로 죽은 우리를 함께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고난주간 마지막 날 토요일에 예수님은 무덤에 계셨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 최후의 한 주간을 날짜별로 잘 정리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금요일은 3시간 간격으로 중요 사건을 기록해 영화처럼 생생하게 상상하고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덤에 계시는 토요일에 대해서는 마가는 아무런 정보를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단 마태복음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를 찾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경비병을 세워 지켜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후에 제자들이 무덤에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다시 살아났다고 거짓말을 하면 문제가 더 커질 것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그들의 경비병으로 스스로 지키라고 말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경비병과 함께 예수님의 무덤에 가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지켰습니다. 대제사장들이 부활에 대한 말씀을 듣고 무덤을 지키고 있는 동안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에 함께 모여 유대인들이 두려워 숨어 있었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라고 예수님이 세 번이나 가르쳐 주셨지만 다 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천사들로부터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메시지를 들은 여인들의 이야기를 허탄한 말로 듣고 믿지 않았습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토요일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준비해 무덤을 닫고 있는 돌을 굴려주기를 바라며 무덤에 갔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입으실 옷과 향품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죽은 시체에 바를 향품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무덤은 비어 있었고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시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준비한 향품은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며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경에 이미 예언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부활을 견고히 믿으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고난주간 마지막 토요일, 우리의 부활신앙을 다시 점검하고 부활주일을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믿음이 부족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주님의 부활을 믿고 우리의 부활과 천국에서 영원히 누릴 영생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